네, Azure 오 부를 발표하게 된 JINSIK입니다. 목차입니다. 목차는 총 열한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어, 모듈부터 이제 살펴보면 첫 번째 모듈에서는 이제 Azure 네트워크는 어떻게 구성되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 확인해 볼 거고, 두 번째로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이제 네트워크를 어떻게 보안할 것인지, 네 번째에서는 도메인은 무엇인가, 그다음 다섯 번째는 서로 다른 네트워크끼리 이제 어떻게 연결을 할 것인가, 그다음에 여섯 번째로는 서로 다른 네트워크끼리 보안된 연결은 어떻게 할 것인지, 그다음에 일곱 번째는 ExpressRoute, 그다음 여덟 번째는 트래픽 통신을 할 때 통신 경로 설정, 아홉 번째는 네트워크 과부하를 막기 위한 트래픽 분산, 열 번째는 Azure Application Gateway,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열한 번째는 on-premise 네트워크와 Azure 네트워크의 디자인 차이와 그다음에 IP 주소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듈 일입니다. 모듈 일에서는 가상 네트워크와 subnet, 그 다음에 IP 주소 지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상 네트워크란 어, 기존의 하드웨어로 제공되었던 네트워크 리소스를 소프트웨어로 추상화한 것을 말합니다. 가상 네트워크는 다른 가상 네트워크 또는 이제 on-premise 네트워크와 연결하여 하이브리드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도 있고 또 논리적으로 분할을 해서 subnet을 구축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림을 보시면 여기 빨간색 테두리가 되어 있는 어, 빨간색 테두리가 되어 있는 것이 어, Azure의 가상 네트워크 리소스의 아이콘입니다. 네. 다음은 subnet입니다. Subnet은 가상 네트워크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어, 가상 네트워크를 보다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사용되며 가상 네트워크를 논리적으로 분할한 네트워크입니다. Subnet을 사용할 때는 CIDR 표기법을 사용해 주소 공간을 지정해야 합니다. Azure에서는 각 subnet당 다섯 개의 IP 주소가 필수로 예약되어 있는데 이제 마지막이 영으로 끝나는 IP 주소는 해당 subnet의 네트워크 주소가 되고 일로 끝나게 되면 기본 게이트웨이 주소, 또 이와 삼은 DNS 서버와의 이제 매핑을 위한 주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이백오십오로 끝나게 되면 어, 그 주소는 해당 subnet의 broadcast 주소가 됩니다. 네, 그 다음은 IP 주소 지정 계획입니다. 어, 가상 네트워크와 subnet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따라 지정하는 아이피 주소 유형이 나뉩니다. 아이피 주소 유형은 아이피 주소가 고유한지 고유하지 않은지에 따라 사설 아이피 주소와 공인 아이피 주소로 나뉘고, 이제 관리자가 직접 지정을 해줄 것인지 또는 자동으로 지정을 받을 것인지에 따라서 정적 아이피 주소와 동적 아이피 주소로 나뉩니다. 사설 아이피 주소는 이제 고유하지 않은 주소로 내부 네트워크에서 주로 사용되고 인터넷상에서는 사용되지 않는 주소입니다. 공인 아이피 주소는 고유한 주소로 공인기관에 의해 할당을 받고 인터넷에서 누군가와 통신을 할 때 사용되는 주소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정적 아이피 주소는 관리자가 직접 지정하는 주소로 변경되는 일이 드물고, 동적 아이피 주소는 아이피 주소를 할당해주는 서버로부터 이제 동적으로 할당을 받으며 동적으로 할당받을 때마다 아이피 주소가 변경되는 주소입니다. 여기 밑에 그림을 보시면, 밑에 그림을 보시면 어, 애저에서 사설 아이피 주소는 주로 subnet과 on-premise 네트워크, 브이피엔 게이트웨이에 사용되며 공인 아이피 주소는 인터넷과 공용 서비를, 공용 서비스를 사용할 때 사용됩니다. 네, 모듈 이입니다. 모듈 이에서는 모듈 일에서 학습한 가상 네트워크와 subnet을 어떻게 보안할 것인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애저에서는 네트워크를 보호하는 방법으로 이제 네트워크 보안 그룹과 방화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이번 모듈 이에서는 어, 그 중에서 네트워크 보안 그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보안 그룹이란 on-premise 네트워크에서 에이씨엘과 비슷한 개념입니다. 네트워크 보안 그룹은 보안 설정을 하여 가상 네트워크의 리소스에 inbound와 outbound 규칙을 지정해 트래픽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또 subnet 규칙을 설정하여 subnet을 디엠제트처럼 사용할 수도, 사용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엔아이씨, 엔아이씨 카드에 규칙을 설정해 내부 네트워크로 이동하는 트래픽을 제한할 수도 있습니다. 애저의 네트워크 보안 그룹 리소스에 들어가면, 들어가 보면 이제 연결된 subnet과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등의 보안 규칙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앞에서 말했듯이 네트워크 보안 그룹은 사용자의 요구에 따라서 이제 규칙을 설정하여 가상 네트워크와 subnet, 그다음 네트워크 인터페이스의 내외부로 이동하는 특정 유형의, 특정 유형의 트래픽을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네트워크 보안 그룹을 만들어 보면 어, 애저에서 기본적으로 설정한 규칙들이 있습니다. 이 기본 규칙들은 사용자가 제거는 할 수 없지만 이제 사용자가 이 기본 규칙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의 규칙을 만들어서 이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특정 트래픽을 필터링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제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이 첫 번째 그림이 어, 애저에서 기본으로 설정한 inbound 규칙이고 이 밑에 밑에 그림이 애저에서 설정한 outbound의 기본 규칙입니다. 어, inbound 규칙을 먼저 보면 가상 네트워크와 load balancer에 대한 트래픽은 허용하도록 되어 있지만 이렇게 허용하도록 되어 있지만 나머지 트래픽에 대해서는 이제 모두 거부하도록 기본 규칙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Outbound 규칙은 어, 인, 인터넷과 가상 네트워크, 가상 네트워크로 보내는 트래픽만 허용을 하고 나머지는 보낼 수 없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어, 사용자는 어, 이 기본 기본 설정 값보다 더 높은 우선순위의 어, 우선순위 규칙을 부여해서 어, 우선순위 규칙을 추가할 때는 이제 이름과 포트 번호, 프로토콜, 송신지와 목적지, 동작 여부 순으로 어, 새 보안 규칙을 만들어서 원하는 대로 특정 트래픽을 허용하거나 거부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트워크 보안 그룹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 보안 그룹은 다른 시스템의 영향을 받지 않아 독립적이며 자신을 통해 이동하는 모든 트래픽을 검사하고 설정된 규칙에 따라 트래픽을 허용하거나 거부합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어, 인터넷에서 가상머신 일로 HTTP 트래픽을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먼저 이 subnet 일의 네트워크 보안 그룹, 이 네트워크 보안 그룹 일이 먼저 이 HTTP 팔십 번 포트가 허용인지 거부인지 먼저 검사를 하고 허용일 경우에 이 subnet 일, 이 subnet 일로 그 트래픽 HTTP 트래픽이 들어오게 됩니다. 들어오게 되면 어, 이 가상머신 일의 NIC 카드에서 어, 네트워크 보안 그룹을 통해 허용인지 거부인지 확인을 하고 허용일 경우에만 이 가상머신 일로 어, HTTP 프로토콜이 들어오면서 네, 요청을 받을 수 있도록 됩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모듈 삼입니다. 모듈 이에서는 가상 네트워크를 보호하는 네트워크 보안 그룹에 대해서 배웠고 이번 모듈에서는 어, 이번 모듈에서는 이제 가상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가상 네트워크를 전체적으로 보호하는 방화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화벽은 가상 네트워크 리소스 전체를 큰 틀에서 보호하는 보안 서비스입니다. 이 애저의 방화벽은 가상 네트워크 안에 있는 애플리케이션 및 네트워크 연결 정책을 중앙에서 만들고 그 주, 만든 규칙을 적용해 보안 상태를 기록하는 상태 저장 방화벽입니다. 이 방화벽의 기능으로는 높은 가용성과 이제 제약 없는 스케일링, 그다음에 트래픽 필터링, 위협에 대한 인텔리전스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음, 방화벽의 구조에 대해 어, 살펴보면 방화벽은 네트워크의 제일 외부에 연결되어 어, 이렇게 네트워크의 가장 큰 자, 가장 외부에 연결되어 네트워크 전체적인 보안을 담당합니다. 이 방화벽은 주로 hub and spo, spoke topology를 사용합니다. Hub and spoke topology란 이제 허브는 가상 네트워크의 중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주로 방화벽과 게이트웨이 등이 이 허브에 존재하며 가상 네트워크 안에 존재하는 모든 subnet들이 이 허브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금 허브이고 그 다음 spoke는 이 spoke들을 보면 subnet들과 subnet 안에 포함되어 있는 resource 등이 존재하며 허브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방화벽은 허브에서 가상 네트워크로 들어오거나 나가는 트래픽을 지정된 규칙에 통해 확인하고 허용하거나 거부합니다. Hub, hub and spoke topology의 장점은 다른 topology에 비해 적은 회선을 사용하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네트워크를 관리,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모듈 사입니다. 네, 도메인이란 웹브라, 웹브라우저를 통해 특정 사이트에 진입할 때 IP 주소를 대신하여 사용하는 주소를 말합니다. 이 IP 주소를 이용해서도 웹브라우저에 접속할 수 있으나 사람이 이 IP 주소를 어, 다, 다 외우고 있기에는 너무 어렵기 때문에 이를 위해서 우리는 보통 도메인을 이용해서 원하는 웹사이트로 접속을 하곤 합니다. 어, 애저에서는 구독을 만들면 자동으로 Azure 에이디에 이제 도메인이 만들어집니다. 초기 도메인 이름은 변경하거나 삭제할 수 없으나 사용자가 직접 도메인 이름을 추가하여 원하는 도메인 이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Azure AD 도메인 이름을 만들 때는 다른 도메인 이름과 어, 중복이 없고 고유한 이름이어야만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디엔에스란 분산형 데이트, 분, 분산형 데이터베이스로 특정 사이트의 IP 주소와 도메인 이름이 매핑되어 있는 정보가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애저에서는 사용자가 직접 DNS 솔루션을 추가할 필요가 없고 이제 자동으로 디엔에스를 관리합니다. DNS 영역은 도메인에 대한 DNS 레코드를 hosting합니다. 디엔에스에서 도메인을 hosting하려면 이제 도메인 이름에 대한 DNS 영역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도메인의 각 DNS 레코드가 DNS 영역 내에 생성되게 됩니다. DNS 영역에 대한 정보는 이름과 레코드 수, resource group, 위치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레코드에는 이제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 몇 가지만 소개하자면 A 레코드, A 레코드는 이제 IP 주소와 도메인 주소를 매핑할 때 사용되는 레코드로 이제 하나의 도메인에 여러 개의 IP 주소를 등록할 수 있도록 해주는 레코드입니다.
그 다음에 씨네임이라는 레코드가 있는데 이 씨네임 레코드는 도메인 별명 레코드로 불리고 이제 도메인 별명을 입력했을 때 해당 도메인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네, 마지막으로 엠에스 레코드는 메일 서버 레코드로 이제 해당 도메인과 여-, 연동되어 있는 메일 서버를 확인할 때 이제 사용되는 레코드입니다. 네, 다음은 디엔에스 도메인 위임, 위임입니다. 이제 도메인을 Azure 디엔에스로 위임하려면 먼저 디엔에스 영역의 name server 이름을 알아야 합니다. 디엔에스 영역이 만들어질 때마다 Azure 디엔에스는 이제 풀에 이름 서버를 할당하게 됩니다. 어, 이름 서버가 할당되면 디엔에스는 이제 디엔에스 영역에 자동으로, 어, 엔에스 레코드를 만듭니다. 이 그림을 보면 지금 디엔에스, 어, 이 Azure 도메인이라는 이제 이름 디엔에스를 만들었고 디엔에스 영역을 만들었고 지금 그 디엔에스 영역에 이렇게 네 개의 이름 서버가 할당되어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엔에스 레코드 집합에는 이제 동일한 레코드가 포함될 수 없습니다. 레코드 집합 추가 페이지는 이제 선택하는 레코드의 종류에 따라서, 어, 옵션이 바뀌게 됩니다. 이 그림에서는 지금 현재 A 레코드를 선택했고 이 A 레코드를 선택함으로써 옵션에는 어, 티티엘과 아이피 주소를 이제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사설 디엔에스 영역을 사용하면 Azure에서 제공하는 도메인 이름 대신 이제 사용자가 지정한 고유한 도메인 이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설 디엔에스 영역의 디엔에스 레코드는 보거나 검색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림을 보면 가상머신 일이 이제 디비 콘토소 점 랩에 어떻게 접속하는, 어떻게 접속하는지 이제 사설 디엔에스 영역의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 번, 먼저 일 번 가상머신 일이 디엔에스 콘토소 랩에 접속 요청을 이 Azure 디엔에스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럼 이 Azure 디엔에스는, 어, 이 디엔에스 안에서 디비 점 콘토소 점 랩 이 도메인 이름과 매핑되어 있는 아이피 주소를 찾습니다. 그 찾은 아이피 주소를 다시 가상머신 일로 보내줍니다. 그럼 이 가상머신은 그 아이피 주소를 이용해서, 어, 이렇게 디비 점 콘토소 점 랩 서버로 접속할 수 있게 됩니다. 네, 모듈 오입니다. 네, 가상 네트워크 peering입니다. Peering입니다. 어, 서로 다른 가상 네트워크를 연결하려면 이제 peering 기능을 사용해야 합니다. 가상 네트워크 peering 종류로는 이제 region peering과 region peering이 있고 global peering이 있습니다. Region peering은 동일한 가상 네트워크를 연결, 연결할 때 사용되고 global peering은 여러 지역에 존재하는 가상 네트워크를 연결할 때 사용됩니다.
여기 이제 그림을 보면 region 일의 가상 네트워크 일과 이제 region 이의 어, 가상 네트워크 이는 global peering을 사용해서 연결을 했고, 이 같은 region 이에 있는 이 가상 네트워크 이와 가상 네트워크 삼은 이제 지역 peering을 이용해서 네, 연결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서로 다른 두 개의 가상 네트워크가 peering되면 VPN 게이트웨이를 전송 매체로 사용해서 트래픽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또 원격 게이트웨이를 사용해 다른 가상 네트워크의 리소스에 대한 액세스 권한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각 가상 네트워크는 하나의 게이트웨이만 가질 수 있고 게이트웨이를 통한 전송을 허용하면 다른 가상 네트워크의 리소스와 통신을 할 수 있습니다. 게이트웨이의 역할로는 이제 on-premise 네트워크와의 연결 또는 이제 다른 가상 네트워크와의 연결, 또 이제 지점 및 사이트 간 VPN 연결 등이 있습니다. 네, 모듈 육입니다. VPN 게이트웨이는 가상 네트워크와 on-premise 네트워크 간 이제 암호화된 트래픽 교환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게이트웨이는 한 가상 네트워크에 하나만 존재할 수 있으며 게이트웨이 subnet에 할당되는 이제 두 개 이상의 가상 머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이트웨이의 가상 머신은 게이트웨이를 만들 때 생성되며 이제 그 각 가상 머신은 routing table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상 네트워크에 대한 게이트웨이를 만들려면 먼저 게이트웨이 subnet을 만들어야 합니다. 향후에 네트워크 구성 요구사항을 수행하기 위해 가능하면 prefix는 이제 이십칠이나 이십팔의 CIDR 블럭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게이트웨이 subnet을 만들면 게이트웨이의 이제 두 개 이상의 가상 머신은 게이트웨이 subnet에 할당되고 필수 VPN 게이트웨이로 설정됩니다. 이 게이트웨이 subnet의 이름은 게이트웨이 subnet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네, VPN 게이트웨이를 만들 때는 VPN 게이트웨이의 유형을 지정해야 합니다. VPN 게이트웨이의 유형에는 경로 기반 VPN 게이트웨이와 정책 기반 VPN 게이트웨이가 있습니다. 경로 기반 VPN 게이트웨이는 이제 가상 머신의 routing table을 사용해 트래픽을 해당 터널 인터페이스에 전달하고, 정책 기반 브이피엔은 IPsec 정책에 따라 IPsec 터널을 통해 트래픽을 암호화한 후 전달합니다. 이제 그림에서는 지금 경로 기반 VPN 게이트웨이를 네, 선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가상 네트워크의 게이트웨이를 만들 때에는 작업 부하량, 처리량, 그 다음에 기능 등 네트워크 요구사항을 고려해 게이트웨이의 에스케이유를 선택해야 합니다. 에스케이유는 이제 상품 단위 또는 재고 관리를 위한 최소 단위이며, 이제 예로 들어 설명을 하자면 상품 A의 이제 사이즈가 구십, 백, 백십이 있다고 하면 어, 에스케이유의 개수는 총 세 개가 되는 겁니다. 이제 오른쪽 그림을 보면 지금 만들려고 하는 게이트웨이의 에스케이는, 에스케이유는 총 일곱 가지가 있으며, 이제 왼쪽 그림에서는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에스케이유를 사용해, 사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앞에서 게이트웨이는 하나의 가상 네트워크에 하나만 존재할 수 있고, 이제 게이트웨이는 두 개의 브이엠을, 두 개의 가상 머신을 가진다고 했는데, 이제 두 개의 가상 머신은 활성 대기 상태와 이제 활성 활성 상태로 나뉘게 됩니다. 이제 게이트웨이는 각 가상 네트워크에 하나만, 아, 네. 어, 활성 대기 모드에서는 이제 하나의 가상 머신은 활성 상태이고 다른 가상 머신은 이제 대기 상태입니다. 평소에는 이 활성 상태의 가상 머신이 트래픽 전송을 담당하고, 이제 활성, 상- 활성 상태의 가상 머신에서